은혜 받으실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5장 20절 말씀입니다. 예언을 멸시치 말고.
예언의 말씀과 그 권능 이란 제목으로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예언을 멸시치 말라는 말씀을 이해하려면 먼저 예언이 무엇인가를 알아야 합니다. 미래에 일어날 일을 미리 헤아려 말하는 것을 예언이라고 합니다. 성경에서의 예언이란 하나님께서 계시하신 말씀 또는 그 말씀을 사람들에게 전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신약 성경 디모데후서 3장 16절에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베드로후서 1장 21절에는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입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임이라 하였습니다. 예언을 멸시치 말라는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치 말라는 말씀과 같습니다. 선지자들과 사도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말씀을 기록한 책이 성경입니다. 우리의 신앙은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에 뿌리를 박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계시하신 예언의 말씀에는 하나님의 권위와 권능이 내재하여 있습니다. 누가 예언을 멸시한다고 하여 그 권위와 권능이 소멸되거나 무력하게 되지 않습니다. 도리어 예언을 멸시하는 자가 화를 자초하게 됩니다. 예언의 말씀에 내재된 권위와 권능이 무엇인가를 아는 지식이 있어야 합니다. 이러한 지식은 인간의 영혼과 육신과 모든 생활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게 합니다. 스코틀랜드 고원지대 나이 많은 한 과부가 매우 어렵게 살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그 어려운 사정을 들은 어떤 분이 그 할머니를 돕기 위해 찾아갔습니다. 그 나이 많은 과부는 자기의 어려운 형편을 탄식하여 말했습니다. 방문자는 그 할머니에게 물었습니다. 할머니께서는 자녀가 하나도 없습니까? 그 노인은 한숨을 내쉬면서 아들이 하나 있죠. 하지만 자식이 다 무슨 소용이 있단 말입니까? 하였습니다. 아들도 살기가 몹시 어려운가요? 라고 방문자가 물었습니다. 그러자 노인이 눈물을 글썽거리며 하는 말이, 나의 아들은 오스트레일리아에 있는데 거기서 잘 살고 있습니다 하였습니다. 아니, 그런데도 아무것도 보내주지 않는단 말입니까? 방문객이 놀라며 물었습니다. 네, 아무것도.
다만 매달 한 번씩 편지와 함께 조그만 그림 한 장씩 보내줄 뿐이지요. 이것이 할머니의 대답이었습니다. 방문객은 그 할머니에게 그러면 그 그림을 한 장만 보여달라고 했습니다. 그림을 바라던 방문객은 깜짝 놀랐습니다. 그것은 그림이 그려져 있는 수표였습니다. 상당한 금액의 수표였습니다. 오늘날 성도들 중에도 이 할머니와 같은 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예언의 말씀에 얼마나 보배롭고 큰 능력이 있는가를 알지 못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불과 70여 년 전만 해도 사전에서 우라늄이라는 낱말을 찾아보면 희귀하고 무거운 회백색 금속으로 별로 쓸모가 없다라고 설명되어 있었습니다. 1938년경에 우라늄의 원자핵은 분열을 비교적 쉽게 일으킬 수 있음을 과학자들이 알아내었습니다. 우라늄은 그 무게의 300만 배에 달하는 석탄에서 나오는 것보다 더 많은 에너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디젤 기관을 추진 동력으로 하는 잠수함은 수중 항해가 가능한 시간이 수일에 지나지 않으나 핵 잠수함은 수개월입니다. 원자력 발전을 통해 저렴하게 전기를 생산할 수 있습니다. 핵폭탄의 가공할 위력은 더 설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니 우라늄을 은백색의 무거운 금속으로 별로 쓸모가 없다고 말하는 사람은 이제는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예언에 내재된 가치와 능력에 대한 지식은 다른 어떠한 지식보다 더 귀중합니다. 성경은 단순히 유대민족의 역사 기록이 아닙니다. 선지자들과 예수님 제자들의 공상 기록이나 신변 잡기가 아닙니다. 인간 사상의 기록이 아닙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예언이라고 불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어떠한 능력이 있는가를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하나님의 말씀은 창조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히브리서 11장 3절에 기록되기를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하였습니다. 창세기 1장의 천지 창조에 관한 기록은 이렇게 시작되고 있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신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가라사대 빛이 있으라 하시며 빛이 있었고 그 빛이 하나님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의 빛과 어둠을 나누사 빛을 낮이라 칭하시고 어둠을 밤이라 칭하시니라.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하나님의 창조는 없는 데서 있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빛이 있으라 말씀하시니 빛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천지 만물을 만드셨습니다. 시편 33편 6절에는 여호와의 말씀으로 하늘이 지음이 되었으며 그 만상이 그 입기운으로 이루도다 하였습니다. 둘째, 하나님의 말씀은 만물을 보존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원자가 운동하는 극미의 세계와 별들이 운행하는 광활한 우주는 기이한 법칙에 의해 놀라운 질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지구는 매초 30km 속도로 태양을 공전하고 있습니다. 태양은 매초 220km의 속도로 태양이 속한 은하 중심을 공전하고 있으며 완전히 한 바퀴 도는 데는 약 2억 3천만 년이 걸립니다. 즉 우주에 수없이 펼쳐진 별들이 다 제 궤도를 따라 운행하는 것은 우연히 그렇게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의 능력이 지구를 움직이고 태양계를 움직이며 저 많은 별들을 질서정연히 움직이게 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장 3절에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신 다음 그것을 방치해 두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만물을 움직이며 유지합니다. 자연계에 나타나는 하나님 말씀의 위력은 우리의 주변 어디에서나 보고 느낄 수 있습니다. 일출과 일몰의 장관을 볼 때, 밤하늘에 총총히 빛나는 별들과 은하수를 볼 때 하나님 말씀의 능력에 감탄할 줄 알아야 합니다. 시편 기자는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라고 노래했습니다. 셋째, 하나님의 말씀은 죄를 깨달아 뉘우치게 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가 오순절날 모여든 군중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니 3,000명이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사도행전 2장 37절에 보면 저희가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가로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은 사람의 마음을 찔러 감동 감화시킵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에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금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나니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때를 어떤지 모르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충실한 복음을 전파해야 합니다.
설교자는 하나님의 말씀에 부합하는 설교를 해야 합니다. 무슨 말을 하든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수식에 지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다는 사실을 유념해야 합니다. 넷째, 하나님의 말씀은 거듭나게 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사람이 아무리 수양을 하고 도를 닦아도 그것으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지 않습니다. 자선 구제를 많이 해도 그것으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지 않습니다. 아무리 교육을 많이 받아도 하나님의 자녀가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려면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나야 합니다. 이를 성경에는 거듭나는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어떻게 하여 거듭날 수 있습니까? 라고 묻는 니고데모에게 예수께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한다고 대답하셨습니다. 여기서 물은 하나님의 말씀을 의미합니다. 베드로전서 1장 23절에 기록되기를 너희가 거듭난 것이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하나님의 살아있고 항상 있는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하였습니다. 야고보서 1장 18절에는 그가 그 조물 중에 우리로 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자기의 뜻을 쫓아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시느니라 하였습니다. 우리 죄를 대속하시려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성령께서 새 생명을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게 하여 주십니다. 다섯째, 하나님의 말씀은 믿음을 생산해내는 능력이 있습니다. 고아의 아버지로 불리는 조지 뮬러는 하나님은 고아와 과부를 돌보신다는 성경 말씀을 읽고 믿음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빈손으로 시작하여 그 믿음으로 수천 명의 고아를 먹이고 입히며 돌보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의 믿음을 통하여 현실이 되고 실제가 되는 기적 같은 이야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20장 31절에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라 하였습니다. 기록된 말씀을 듣고 읽을 때 믿음이 생겨나게 됩니다. 로마서 10장 17절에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하였습니다. 믿음은 어떤 원인의 결과이며 그 원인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바울과 실라에게 빌립보 간수는 선생님들, 내가 구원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였습니다. 사도 바울이 대답하기를 주 예수를 믿어라. 그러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였습니다. 그리고 주의 말씀을 그 사람들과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하였습니다.
그러자 그들에게 믿음이 생겨났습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고 세례를 받고 구원을 받았습니다. 죄사함과 구원의 말씀을 들으면 구원의 믿음이 생기고 치료의 말씀을 들으면 치료의 믿음이 생깁니다. 여섯째, 하나님의 말씀은 지혜롭게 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세계적 전도자 D.L. 무디의 동역자이며 성경학자인 토리 박사는 말하기를 오직 성경만을 탐독하고 다른 서적을 등한히 하는 자가 성경을 무시하고 다른 서적만을 탐독하는 자보다 훨씬 더 지혜로울 것이다 하였습니다. 아브라함 링컨은 초등학교도 나오지 못하였으나 역사상 가장 훌륭한 대통령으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그가 사용하던 성경에 미국의 역대 대통령이 손을 얹고 취임 선서를 합니다. 링컨의 고결한 인격과 덕망과 지혜는 그가 일평생 늘 읽었던 성경 말씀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시편 119편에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내가 그것을 종일 묵상하나이다. 주의 계명이 항상 나와 함께함으로 그것이 나로 원수보다 지혜롭게 하나이다. 내가 주의 증거를 묵상함으로 나의 명철함이 나의 모든 스승보다 성하며 주의 법도를 지킴으로 나의 명철이 노인보다 성하나이다 하였습니다. 그리고 주의 말씀을 열매로 우둔한 자에게 비추어 깨닫게 하나이다 하였습니다. 일곱째, 하나님의 말씀은 병을 고치며 위경에서 건지는 능력이 있습니다. 예수께서 가버나움에 들어갔을 때 한 백부장이 예수님께 나와서 간청하기를 주님, 내 하인이 중풍병으로 집에 누워 몹시 괴로워합니다 하였습니다. 예수께서 내가 가서 그를 고쳐주리라 하시니 백부장이 주님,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치 못하겠습니다. 다만 말씀만 하여 주십시오. 그러면 내 하인이 나을 것입니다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말하기를 나도 남의 수하에 있는 사람이고 내 아래도 군사가 있습니다. 제가 이 사람에게 가라 하면 가고 다른 사람에게 오라 하면 오고 내 종에게 이것을 하라 하면 합니다 하였습니다. 이 말을 들은 예수께서 놀라시며 내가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아무에게서도 이런 믿음을 본 적이 없다 하셨습니다. 그리고 백부장에게 가라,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하시니 그 시각에 백부장의 하인이 나았습니다. 여기에 등장한 백부장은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음을 굳게 믿는 모범이 되었습니다. 시편 107편 20절에 하나님의 그 말씀을 보내어 저희를 고치사 위경에서 건지시는도다 하였습니다. 잠언서 4장 20절에는 내 아들아, 내 말에 주의하며 나의 이르는 것에 네 귀를 기울이라. 그것을 네 눈에서 떠나게 말며 네 마음속에 지키라. 그것은 얻는 자에게 생명이 되며 그 온 육체의 건강이 됨이라 하였습니다.
여덟째, 하나님의 말씀은 결핍을 풍요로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을 데리고 한적한 곳으로 가서 잠깐 쉬려고 배를 타고 호수 건너편으로 갔습니다. 사람들이 모여들기 때문에 식사할 겨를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어찌된 일입니까? 배를 타고 건너가 보니 그 빈들에 사람들이 인산이 되었습니다. 그 사람들은 예수님이 배를 타고 갈릴리 호수 건너편으로 가신 것을 보고는 호수 위편으로 달려가서 먼저 진을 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이 오는 도중에 여러 많은 사람들이 보태어져서 그토록 많은 사람들이 빈들에 모였습니다. 그들을 보고 짜증이 날 수도 있을 것인데 예수님은 배에서 내려 큰 무리를 보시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그들이 목자 없는 양 같았기 때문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많은 것을 가르치기 시작했습니다. 어느덧 날이 저물어 가고 있었습니다. 제자들이 예수께 와서 말하기를 이곳은 빈 들이고 날이 저물어 가니 그들을 보내셔서 주변 촌과 마을로 가서 그들을 스스로 먹을 것을 사게 하소서 하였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기를 너희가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어라 하셨습니다. 그들이 말하기를 저희가 가서 200데나리온의 빵을 사서 그들에게 먹도록 주라는 말씀입니까? 하였습니다. 예수께서 너희에게 빵이 몇 개가 있는지 가서 보아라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제자 중에 안드레는 한 어린이가 정한 빵 5개와 구운 작은 생선 2마리를 가지고 예수님에게로 왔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명령하셔서 사람들이 푸른 잔디 위에 앉게 하시니 그들이 100명씩 또는 50명씩 무리를 지어 앉았습니다. 예수 빵과 물고기를 손에 들고 하늘을 우러러 보며 축복 기도를 드리신 후 깨어서 제자들에게 주어 무리 앞에 갖다 놓게 하시니 모든 사람들이 배불리 먹었습니다. 남은 것을 버리지 말고 거두게 하시니 12바구니에 가득하였습니다. 제자들은 예수께서 너희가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어라 하실 때 그 말씀 안에 있는 능력을 미처 깨닫지 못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가서 200데나리온의 빵을 사서 그들에게 먹도록 주라는 말씀입니까? 라는 동문서답을 하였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에는 결핍을 풍요로 바꾸는 능력이 있다는 것을 배워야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생각과 마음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우십시오. 성경 말씀을 생활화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빈들에서의 풍요를 경험하게 되는 일이 많기를 축복합니다. 아홉째, 하나님의 말씀은 소망과 평안과 기쁨을 갖게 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태양계에는 작은 물체가 무수하게 떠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이러한 물체가 지구의 인력에 끌려 지구 대기에 돌입해 들어오면서 공기와의 마찰로 가열되어 빛을 내는 것을 유성이라고 부릅니다. 초속 12km에서 72km의 굉장한 속도를 가집니다. 보통 고도 100km에서 130km 사이에서 우리 눈에 보이기 시작합니다. 대부분의 유성체는 90km에서 20km의 고도에 이르면 완전히 타서 없어집니다. 우주 공간으로부터 지구에 진입한 유성체가 지구 대기와의 마찰에 완전히 소멸되지 않고 지상에까지 떨어지는 광물을 운석이라고 합니다. 대부분의 운석은 소행성에서 유래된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현재까지 3만 개 이상의 운석이 발견되었습니다. 달이 없는 맑은 밤에 한 사람의 관측자가 볼 수 있는 유성의 수는 수십 개 정도에 불과하지만 실제로 하루에 지구로 쏟아져 들어오는 유성체의 수는 1억 개 정도로 추정됩니다. 운석 중에서는 수만 톤에서 수십만 톤이 되는 것도 있습니다. 미국 애리조나주 북쪽의 캐년 다이아볼로 근방에 있는 운석 구덩이는 지름이 1280m이고 깊이가 175m입니다. 이 정도면 약 6만 톤의 운석이 낙하하였을 것으로 추측하는데 그 운동 에너지는 대략 30만 톤의 수소폭탄과 같은 위력이라고 합니다. 지난달 러시아 우랄산맥 인근 첼라빈스크 주 일대 100여 개 도시에 운석이 쏟아져 내리는 재난이 발생하였습니다. 촬영한 장면이 텔레비전을 통해 방영되었습니다. 유성이 흰 연기를 뿜으며 도로 위를 무서운 속도로 날아가고 순간 주위에 거대한 섬광이 발생하면서 폭발음이 이어졌습니다. 건물들이 부서지고 천여 명이 다쳤습니다. 목격자들은 핵전쟁이 일어난 줄 알았다고 하며 지구 종말을 연상시켰다고 말했습니다. 한 남자는 집에서 잠을 자다가 운석이 폭발하는 굉음을 들은 뒤 그 충격으로 한쪽 귀가 들리지 않게 되었다고 하였습니다. 어떤 대학생은 굉음으로 오른쪽 귀에서 출혈이 있고는 귀가 먹통이 되었다고 하였습니다. 매일 1억 개씩 지구를 향해 떨어지는 유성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하여 무서운 충돌을 면하게 하여 주는 것이 지구를 둘러싸고 있는 공기입니다. 만일 대기층이 지금보다 절반 이하라면 유성으로 인한 피해로 사람이 살아갈 수 없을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는 염려, 근심, 불안, 공포, 슬픔이 유성처럼 다가옵니다. 그러나 여러분의 심령에 말씀의 대기가 두텁게 형성되어 이를 소멸시키시기를 바랍니다. 시편 119편 165절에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 큰 평안이 있으니 저에게 장애물이 없으리로다 하였습니다. 예레미야 15장 16절에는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시여, 나는 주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자라 내가 주의 말씀을 얻어먹었사오니 주의 말씀은 내게 기쁨과 내 마음의 즐거움이니 하였습니다. 성경 말씀을 묵상하고 암송하면 염려가 사라지고 소망과 평안과 기쁨이 자리잡게 됩니다. 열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은 사탄의 시험을 능히 대적하여 승리하게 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예수께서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신 후 공생애를 시작할 즈음에 광야에서 40일 동안 금식하여 주리신 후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사탄은 예수님에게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명령하여 이 돌들이 떡덩이가 되게 하라 하였습니다. 예수께서 대응하시기를 기록되었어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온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하였느니라 하였습니다. 이는 구약성경 신명기 8장 3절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사탄이 예수님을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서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뛰어내리라 하였습니다. 예수께서 대응하시기를 기록되었으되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치 말라 하였느니라 하였습니다. 이는 신명기 6장 16절 말씀입니다. 사탄은 예수님을 지극히 높은 산으로 데리고 가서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주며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네게 주리라 하였습니다. 예수께서 대응하시기를 기록되었으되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하였습니다. 신명기 6장 13절 말씀입니다. 사탄의 공격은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에 부딪혀 박살이 나고 말았습니다. 좌우의 날선 검보다 예리한 하나님 말씀의 공격을 받고 쩔쩔매며 물러가 버렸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12영이나 더 되는 천사를 명하여 물리칠 수 있었습니다. 천사장 미가엘이 와서 사탄을 물리치게 할 수 있었습니다. 예수께서 잠시만이라도 하나님의 신성을 나타내어 그 빛을 비치게 하시더라면 사탄은 마치 올빼미나 박쥐가 밝은 태양빛 아래 갈팡질팡하는 것처럼 도망을 치고 말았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처럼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주권을 나타내시지 않으시고 다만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사용하셨습니다. 그것도 신명기에 기록된 말씀만으로 대적하였습니다. 예수께서 보여주신 마귀를 대적하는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을 사용하는 것이었습니다. 성도 여러분은 인간의 논리와 웅변에 의지하지 말고 살았고 운동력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무기 삼아 사탄을 대적하기 바랍니다.
다윗은 골리앗과 싸우러 갈 때 물맷돌을 만들 필요가 없었습니다. 시냇가에 있는 것을 사용했듯이 여러분이 교묘한 말을 만들 필요가 없습니다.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하나님 말씀을 사용하십시오. 사탄을 향해 사용하는 물맷돌로 삼으십시오. 성경 말씀을 가리켜 지난날 유대민족의 역사 기록에 불과하다고 하거나 오래되어 현대 지식인들에게는 적합하지 않으므로 수정하고 보완할 필요가 있다라고 판단하게 하는 것이 사탄의 계획입니다. 우리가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에서 윤리와 도덕적인 규범이나 종교의식과 제도를 살피는 것으로 만족한다면 사탄은 손뼉을 치고 좋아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으며 전능하신 하나님의 권능이 그 말씀에 있다는 것을 믿을 때 사탄은 두려워 떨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계시하신 말씀, 선지자와 사도들을 통해 예언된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된 성경을 읽고 상고하는 것을 크나큰 특권으로 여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예언의 말씀이라고 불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는 다양한 능력을 깊이 체험하면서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 말씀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계시하신 말씀, 이 말씀을 받은 선지자들과 사도들이 기록하여 예언된 이 말씀을 저희들이 늘 접하게 된 것을 감사합니다. 이 말씀이 얼마나 보배롭고 얼마나 큰 능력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고, 이로써 저희들은 항상 부여의식을 가지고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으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 붙들고 믿음으로 전진하며 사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말씀의 능력을 무수히 체험하며 일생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